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주식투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인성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. 인성정보는 우리나라에서 이 의료 헬스케어에 대해서 이런 용어 자체가 생소하던 천구백구십이 년에 설립돼서 의료 쪽 아이티 솔루션을 그 구축해온 경험이 가장 많은 회사 중에 한 곳입니다. 그래서 이 업체의 매출 외형은 뭐 이천오백억 이 정도 단위에, 단위에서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, 그 최근 들어서 이 비대면 진료가 정부에서 이제 합법화 시켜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중요성이 있는 회사입니다. 이 원격 의료, 이 원격 진료 같은 경우는 이 병의원도 아이티 솔루션을 갖고 있어야 되고, 일반 가정도 거기에 맞는 최소한의 이 화상 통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일단 문진을 이 아이티 솔루션을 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또 집에 있는 카메라가 달려있는 노트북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 거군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병의원은 이 의사와 환자 간의 이 비대면 이 진료하는 기록을 외부에서 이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그 확실하게 그 보안이 돼 있는 그런 통로를 통해서, 그리고 이러한 의료 행위가 정확하게 환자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그 모든 행위가 또 녹화도 되고 하는 그런 솔루션이 필요합니다. 그런 것들을 이 인성정보가 만들어주는 거죠. 그래서 이 홈 케어 시스템에 대해서는 일찍부터 이 그 인성정보가 구축해온 경험도 있고, 특히 자회사를 통해서 미국에서는 이미 이러한 그 홈 헬스케어 서비스를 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. 그래서 이미 경험이 있는 회사라고 할 수가 있죠. 지금 이 회사의 올해 일 분기 실적만 놓고 보면 이 아이티 인프라 쪽을 그 사업을 하고 있고, 헬스케어 부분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나 이런 것들을 갖고 이 의료 쪽 아이티 솔루션을 서-, 해주는데 매출액의 대부분이 다 발생하고 있죠. 근데 여기에 뭐 시스코나 뭐, 뭐 주피터, 오라클 같은 이런 외국의 통신 장비 업체들을 사용합니다. 그런 장비들을. 자, 그 이 회사의 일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매출 외형은 소폭 줄어들었고, 그다음에 이 영업은, 영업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당기순손실도 역시나 삼십억 정도, 삼십칠억 정도 아주 크게 발생하고 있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뭐 이 인성정보의 주가가 계속 오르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 지금 현재 이 인성정보가 갖고 있는 아이티 솔루션이 시장 자체가, 즉 비대면 진료 시장 자체가 이제 처음으로 합법화되면서 빠르게 성장을 하려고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. 지금은 그 이 한시적으로 비대면 진료를 허용해서 시범사업 형태로 이 하고 있는데요. 기존의 초진을 방문을 통해서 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재진일 경우, 일정 기간 내에 재진일 경우에는 비대면 재진, 이제 비대면 진료를 허용해주고 있고, 또 소아과나 아니면 도서나 뭐 사람들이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곳에 있는 환자들은 비대면 초진도 허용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소아에 대해서는 조제약 부분은 금지하고 있죠. 그러니까 제한된 형태에서 이제 시범사업 형태로 이 비대면 진료를 처음으로 합법화하기 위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지금 이 윤석열 정부에서 하는 의료개혁이라는 게 궁극적으로 이런 비대면 진료를 허용해주고, 결국은 그 다음엔 영리병원을 허용해주고, 그 다음엔 전국민 의료보험을 무력화해서 이 말 그대로 의료 민영화로 가는 그 계단을 그 밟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. 결국은 이 대형 병원을 갖고 있고, 또 뭐 우리나라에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뭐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이나 아니면 그 서울대병원 뭐 이런 대형 대학병원이나 이런 대형 그 의료법인들은 그 이런 그 의료 민영화 속에서 더 큰 부를 축적하고 성장해 갈 수 있겠지만, 동네 개인 병원들이나 이런 영세한 그런 중소병원 개인 병원들은 솔직히 자본 논리에서 밀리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길게 보면 결국 문을 닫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 대형 병원의 프랜차이즈 병원으로 전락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의료협회에서 이 비대면 진료부터 반대하고 나서는 거죠. 다 이유는 있습니다. 하지만 요번에 윤석열 정부에서 하고 있는 시범사업은 이 동네 병의원급에 한해서만 허용을 해준 겁니다. 왜 그랬을까요? 동네 병의원들이 일단 비대면 진료 시스템을 갖추고 이러한 비대면 사업을 하게 되면 초기에 동네 이 의원, 병의원들이 수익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렇게 해서 대부분의 이 동네 병의원들이 비대면 진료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일부 개인 병원들 중에 자본이 축적되는 데는 이제 영리병원으로 가고 싶어 하죠. 뭐 불행이지만 최근 들어서 뭐 지방도시나 또 얼마 전에는 또 서울에서도 그 어린 자녀가 운동을 하든 뭘 하든 다쳐가지고 갑자기 이제 그 입원할 병원을 찾아서 몇 군데 병원을 전전하다가 결국은 길거리에서 죽었다는 뉴스를 보셨을 겁니다. 우리나라는 모든 병의원이 이 긴급 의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 당연직 그런 의료법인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환자를 거부할 수 없죠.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영리병원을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리병원은 돈이 없는 환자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.
그런데 미국에서도 예외는 있죠. 무엇이냐면 아주 긴급하게, 누가 봐도 긴급하게 의료 서비스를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생명이 위협해지면 그 생명이 위협으로 인해서 사망에 이를 경우에 그에 대해서 책임을 의료법인에 묻, 묻고 있습니다. 무조건 영리병원이라고 해서 다 환자를 거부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모든 병의원이 이 긴급 의료기관으로 지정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길거리에서 죽는 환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벌써부터. 그런데 이게 진짜로 영리병원을 허용해 줄 경우에는 실제로 돈이 없으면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죽을 수 있는 환자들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런 세상이 만들어질 겁니다. 근데 그 전에 일단은 이러한 동네 병의원들도 비, 그 비대면 진료를 하기 위한 그 아이티 솔루션을 그 설치를 해야 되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네, 인성정보는 가장 큰 수혜를 보는 종목이죠. 왜냐면 인성정보가 갖고 있는 의료 아이티 솔루션은 이 비대면 진료의 A부터 Z까지 거의 모든 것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 home care 헬스케어에 대해서는 미국에서 자회사를 통해서 해본 경험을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유일한 국내 아이티 솔루션 회사라고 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 비대면 의료 진료, 그러니까 비대면 진료가 부분적으로 합법화된 이후에 주가가 오르는 걸 보시면 확실히 인성정보가 적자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르는 걸 봐서는 조만간에 이런 시범사업으로 동네 병의원들이 이런 home care 헬스, 그 홈 케어 의료 아이티 솔루션에 대한 투자를 늘리면서 이 인성정보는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가능성이 크고요. 그리고 향후에는 동네 의원급이 아닌 중대형급 병원, 그리고 더, 더 나아가서는 대형 병원에서도 이러한 원격 진료를 허용해 줄 경우에는 뭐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시장 자체가 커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 매수세들은 단순히 뭐 사천 원짜리 팔천 원 되고 이런 걸 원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장기적으로 그 비대면 진료를 넘어서 영리병원을 허용하고 그 다음에 그 의료 민영화까지 생각하는 장기 투자를 하는 그런 자본들이 들어와서 지금 쌀 때 입도선매하고 있는 거죠. 왜냐면 먼저 준비되어 있는 인성정보가 이 시장을 가장 먼저 선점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경우에는 valuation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인성정보의 기업 가치가 지금 시장에서 재평가를 받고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윤석열 정부의 의료민영화, 그러니까 의료개혁이라고 부르는 그 개혁의 가장 큰 수혜를 인성정보가 받을 수, 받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아시겠습니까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